마녀의 아침, 마녀의 아침, 안녕하세요. 일기 쓰는 마녀. 마녀의 아침 백육십일 쪽 토마토와 QR. 오늘도 내 눈을 느끼며 천천히 잠에서 깨어난다. 눈물을 넣고 천천히 눈을 뜨는 습관에 눈을, 눈물을 찾았지만 아무리 더듬어도 찾아지지가 않는다. 눈을 뜨지 못하는 상태로 가만히 있어 본다. 그냥 마음을 편안히 하면 눈도 머리도 팔다리도 허리도 발과 발목도 그리 불편하지 않다. 늘 긴장감으로 잠에서 깰 때 적이 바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놀라듯 눈 먼저 번쩍 뜨면서 일어나는 것이 습관이었었다는 것을 다시 깨닫는다. 눈을 뜨지 않고 온몸의 구석구석 한 부위씩 힘을 주어 보며 늘려본다. 기지개 켜듯 손가락, 손, 손목, 팔을 뻗고 발을 뻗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다 보니 하품이 나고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는 건 눈이 촉촉해졌다는 것이다. 눈을 떠도 되지만 그냥 계속 누워서 온몸을 깨운다. 그리고 눈을 살짝 떠본다. 부드럽고 촉촉하다. 눈을 뜨니 오늘 할 일들과 어제 있었던 일, 지금의 눈앞의 일들이 막 보이는 것 같다. 다시 눈을 감는다. 음, 다시 나의 몸을 생각하게 된다. 다시 천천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을 주어 본다. 무언가 많이 자, 차고 부드러워진 느낌이다. 눈을 감는다는 것, 이것이 쉼이란 말을 이제야 알 것 같다. 우리는 자주 눈을 감아야 함을 알겠다. 어제 모인 동네 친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해주어야겠다. 토마토를 먹다가 왠지 마녀는 토마토와 가까이 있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 그냥 화분에 묻어서 일 년 내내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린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
매일의 시간에 켈리도 함께하게 되었다. 나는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다. 마녀파이 켈리 쇼츠도 더 많은 이들이 보고 있다. 버닝도 막내는 나보고 버닝에 소질이 있다, 소질이 있단다. 난 우드버닝을 할 때 늘 행복감을 느낀다. 태움에서 그려지는 그림이 그냥 좋다. 나무향도 좋다. 늘 만족스러운 시간에 있어서인지 다시 찾는 이들도 우드버닝 영상을 더 꾸준히 찾는다. 동네 친구가 마녀파이 봄봄봄을 보다가 아이가 쓴 구독, 좋아요 글씨와 그림을 보고 큐알코드를 만들어, 만들어 붙이자는 제안을 했다. 나는 무슨 소린가 한참 듣고 하나씩 배워서 드디어 마녀파이 유튜브의 큐알코드를 만들었다. 만들자마자 동네 친구는 다양한 크기로 출력을 해오고 코팅지까지 함께 가져왔다. 우리는 하나씩 그 다음을 또 생각하고 이야기한다. 다음은 어떤 이야기를 쓸 수 있게 될까? 나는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이다. 동네 친구와 나와 다른 점은 음악 듣기를 시도 때도 없이 즐기는 것과 자리를 가리는 것에 있음을 새롭게 알게 되었다. 그러나 음악이 그냥 즐기면서 밥을 먹기엔 좀 컸다. 큐알코드, 마녀파이 큐알코드입니다. <laughs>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